자, 안녕들 하십니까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11월 9일 마감방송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 참 어제와 마찬가지로 별반 재미없는 하루였다. 사실 어젯밤에 그 미증시의 그 좀 고점 징후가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좀 눈치를 보는 이제 어제 장이 아니었나 이제 그렇게 보였는데, 근데 또 간밤에 그 또 미증시가 또 비석형이 한 번 더 나오면서 미증시도 일단은 지금 좀 눈치를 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그 탄력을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좀 그 숨고르기를 하고 쉬어갈 것이냐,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냐, 지금 두 기로에 서서 이게 이 도지라고도 하고 우리말로는 비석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쌍비석형이 나오면서 지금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모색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나스닥, 다우, S&P 500 다 그래요. 일단 다 도지성의 모습, 그 비석형의 모습들을 보이고, 일단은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모색하기 위한 일단은 눈치 보는 그 형태의 모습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에서 이 모습을 보고 <laughs> 오늘도 우리 증시도 우선은 크게 움직임은 없고, 장 초반에는 또 그 상승 출발을 하는 듯 하다가 또다시 이 5, 21선도 얼마 가지 못하고 그냥 그 11선 자리에서 머리를 얻어맞고 쭉 또다시 내려오면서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장중 한때에는 또다시 음봉까지 얻어맞으면서 이 이제 어제 저점을 또 이탈을 하는 게 아닌가, 또 이제 그런 염려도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후반에 가면서 기관들이 매수세, 순매수세를 좀 그 확대를 시키면서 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수급 측면에서 보시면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코스피 측면에서 외인과 개인이 같이 쌍매도를, 양매도를 하고 있다. 아주 좋지 않은 현상이죠. 항상 어쨌든 외인과 기관, 이 메이저들은 이 개인하고와의 반대의 포지션을 가지고 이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빼들어먹고 하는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인이 개인과의 이런 같이 양매도를 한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시장에 지금 현재의 그 약세장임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
어쨌든 뭐 이 계속되는 이제 공급망 병목 현상, 그리고 중국 경기 둔화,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아직까지 해소가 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장과 미증시와의 디커플링, 비공조화 현상이죠. 그러니까 이 현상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미증시는 상승을 하고 있지만 우리 증시는 반대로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면서 이런 밴드 형태, 이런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밴드 형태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뭐 밴드상 이게 어디 지금 뭐 일단은 여기 내려왔다. 다시 반등 여기는 나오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 반등 자리를 돌파를 해서요. 이 이평선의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됩니다. 이제 61선이 241선을 데드 크로스 하는 뭐 그냥 또 탄력 둔화의 모습이죠. 이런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빨리 이 부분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단기 이평선들이 돌아져 나가면서 이 반등권으로 이 자리를 위에 올라타야 돼요. 지수가. 이 안에서 놀면, 이 밴드 안에서 놀면 계속적으로 파동상, 단기 파동상 이런 현상으로 움직이면서 지수가 이 자리로 내려가느냐, 이 자리를 다시 깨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전저점을 향해서 내려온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불안하죠. 이 자리가 깨져버리게 된다면 그냥 뭐 지수는 뭐 늘상 말씀을 드렸지만 2800포인트까지 내려올 것이다. 그럼 2800포인트만 내려오면 거기서 또 끝나겠느냐, 또 그거마저 이탈을 할 것이라는 우려가 또 지배를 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정말 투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투매가 한번 발생을 하면 그냥 뭐 너도 나도 종목을 던져버리면서 시장이 약세장으로 더 깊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장대 그것을 외인과 기관이라는 이러한 그 메이저들이 받아주면서 시장을 다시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의 상태를 보면은 외인들은 뭐 개미하고 똑같아요. 같이 매도세로 일관을 하고 우리 시장의 상승의 주도를 할 마음이 아예 없어요. 지금까지는요. 아직까지도 이 현상을 보면은요. 이 코스피 자체가 지금 21선 아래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머물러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또다시 우리도 단봉이, 이 납작 단봉이 나와버리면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러한 현상으로만 지금 계속 저렇게, 그러니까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껌딱지장처럼. 그만큼 지금 약세장이 우리 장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무엇보다도 장대 양봉이 필요한 지금 그러한 우리나라의 장이죠. 이 고점까지 올라가주는 최소 뭐 원하고 바라건대는 이 자리를 올라가는 이 매물 소화를 거치는 이 자리를 올라가야 머리를 얻어맞든 매물 소화를 하든 돌파를 하든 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도 가지 못하면서 계속 이 밑에서 머물러 버린다라는 거는 갈 생각이 아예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힘든 장이 계속 이어져 갈 것이다.
그나마 지금 뭐 기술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코스닥이 그래도 위안이 되고 있죠. 21선을 위로 돌려버리면서 21선 위에서 지수가 지금 계속 놀아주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돌리는 과정에 있을 때 이 지수도 같이 올라타야 돼요. 예, 올라타서 가야 되죠. 상승이 나와서 돌파 시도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같이 속도를 맞춰줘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얘는 올라서 가는데 지수는 못 가고 다시 이렇게 반대로 이거를 아래쪽으로 하방으로 곤두박질 쳐져 버리면, 예, 올라가는 거 부딪히면서 그냥 그거를 뚫고 내려가는 거잖아요. 단기적 측면으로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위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그냥 시장 주최자들이 에이 못 가 그러면서 결국은 시장을 깨트리고 내려가는 상황이 된단 말이죠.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다시 올라갔다 또 내려오는 돌아가는 이러한 현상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21선이. 이 자리가 지금 계속 가려면은 21선이 이 61선과 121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를 발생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려면 이 지수가, 이 차트가 봉이 캔들이 뚫고 올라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거 중요한 자리예요. 코스닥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그리고 이 지금 단기 삼산머리를 쭉 이 고점 돌파를 시도를 계속 하고 있고, 이 121선과 61선의 물량 소화를 지금 계속 하고 있다. 이 부분은 뭐야? 코스피가 조금만 도와줘라. 코스피 한 번만 더 21선 올라타주고 이 정도 뭐 이거 당장의 돌파까지는 바라지 않겠다. 이 정도만이라도 좀 올라와 줘라. 그러면은 코스닥으로 한번 매기를 풀고 쳐 올라가겠다라는 것을 우선은 볼 수가 있어요. 이 의지를. 근데 코스피가 못 가면 이것도 결국은 이 못 간다라는 거예요. 못 가면 같이 이것도 뚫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건 올라가더라도 이거 뚫고 내려온다. 그럼 21선이 또다시 이 자리에서 돌파 골든 크로스를 발생을 못 시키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아져 내려가는 거죠. 얘가 여기서 계속 또 머물러 있는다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 못한다라면, 그러면 힘든 장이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추세 돌파가 지금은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닥 추세 돌파가 나오려면 지금 이거 아주 중요한 변곡의 자리죠. 지금 딱 추세 상단부에 와 있잖아요. 코스닥 추세 상단부에 지금 딱 와 있다. 그래서 이 추세 상단부를 지금 이제 돌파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고점 자리에서 1025 정도 선 자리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1000포인트와 1025선 사이에서의 매물 소화를 쭉 거치다가 방향성을 잡아서 가야 된다. 근데 이거는 얘 혼자, 코스닥 혼자 단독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지금. 그거는 외인들의 수급이 코스피에서 워낙 안 좋으니까요.
그래도 뭐 며칠 전에는 이렇게 코스피 수급이 들어와 주긴 했지만 지수 상황을 보면 돌아져 나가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강력한 수급이 아니라는 얘기죠. 찔끔찔끔 들어온다라는 거죠. 강한 수급이 들어와서 시장의 방향성을 돌려놓는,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투심을 돌려놓는, 그게 뭐예요? 이 이평선들의 방향성을 돌려놓는 거. 투심의 평균 가격을 돌려놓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투심을 돌려놓는 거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아, 이제는 시장이 돌아나가는구나 해서 매수가, 이 순매수에 더 가담을 하는 그런 투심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거는 뭐 이 고점이 낮아지고, 그죠? 저점도 계속 낮아지고. 이거는 하락 추세잖아요. 누가 봐도 지금은 하락 기조로 방향성을 잡아놓고 있다. 이 코스피가 조금만 힘을 내준다라면 코스닥 장세가 다 훅 나오면서 개별주들 장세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은 조금 숨통을 틔우고, 그죠? 그냥 좀 일단은 숨통이 튈 거 아니에요. 이 개별주들 지금 뭐 다들 아시겠지만 본인들 개별주들이 쭉 다 밀려갖고 또 물려갖고 그렇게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 자리 추세 돌파만 나와준다라면 우선은 그 숨통이 트입니다. 추가적 하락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종목들이 뭐 당장 쭉 이게 돌파한다고 그냥 뭐 쭉쭉쭉 반등이 나온다 뭐 이런 건 아니고 하락은 안 한다는 얘기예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빠지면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합니다. 그죠? 근데 반등이 나오고 올라갈 때는 일부 시가총액 큰 놈들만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이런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시가총액 큰 애들만이 올라가면서 지수 반등을 이끈다. 그것뿐이에요. 자기가 종목 이 시장이 하락할 때 내려올 때는 자기 가지고 있는 전 종목이 내려오지만 반등할 때는 자기 종목은 안 올라가요. 그죠? 시가총액 큰 애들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시장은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게 무슨 조화야 이거. 그러면서 투덜투덜 거리는데 그게 섭리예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자기 종목까지, 개별 종목들까지 올라가려면 추세 돌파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추세 돌파가 나와줘야 돼요, 지금은요. 근데 이 추세 돌파가 지금 나오려고 하는 그런 변곡의 자리에 놓여 있는데, 여기서 얘가 돌파하고 가려면 코스피가 이 자리를 올라타줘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에요, 사실. 내일 코스피가 한 번 더 힘을 내줘서 이러한 양봉을 뽑아내서 21선에 대한 물량을 좀 돌파 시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 오늘같이럼 또 이럴 것이냐, 아니면 오늘 같은 거는 고사하고 음봉을 이렇게 뚝 떨어뜨려 버리면서 하락을 더 할 것이냐. 그러니까 중요하죠. 거기에 따라서 코스닥의 방향성이 지금 걸려 있는데 지금 뭐 이 자리를 빨리 돌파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코스닥은. 그래야지 개별주들이 좀 그 숨통을 트이고 이렇게 되면 추가적 하락은 없고 일단은 반등권으로 접어들면서 이제는 그 이 상승에 대한 부분을 기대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다라는 거죠. 빨리 이런 그 저기 뭐예요? 이게 와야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되려면 뭐가 해야 돼요? 어쨌든 빨리 이 물가 위험도가 좀 낮아지고 채권금리가 좀 내려가야 되고 그리고 중국의 경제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가 되어줘야지만이 그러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라는 분석들이 쭉 나오기 시작해야지만이 지수가 올라가는데, 근데 과연 분석이 먼저 나올까요? 아니죠. 지수가 먼저 그거는 보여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지수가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올라가게 되면 그러한 분석들이 나와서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라고 분석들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은 이 시장을 선행하는 것은 이 차트지 나오는 뉴스와 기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이 시장 주최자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모습을 보고 기술적인 대응을 해가면서 현재는 뭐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무슨 뭐 노스트라다무스예요? 내일 당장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내려갈 것이다. 이거 100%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지구상에 아무도 없다. 그거를 100% 장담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은 결국은 지수는 그때의 상황과 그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을 봐서 시장 참여자들이, 시장 주체자들이죠. 시장 주체자들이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시장 참여자들인 우리들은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해나가는 수밖에 없다. 대응. 주식은 첫째도 대응, 둘째도 대응이다. 그죠? 대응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깡통이 될 수도 또 뭐예요? 그 유리 그릇이 될 수도 깡통이 될 수도 있고 또 황금 밥그릇이 될 수도 있다. 대응만이 살 길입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대응을. 지금의 시장은 사실 뭐라 그랬어요? 종목들 가는 거 없어요. 예, 시장이 이런 상황인데 뭔 종목이 가겠습니까? 그리고 코스닥도 우선은 반등권이 아니라 이제 코스닥은 보합권을 계속 지켜주면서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추세 돌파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이라고 가는 거 없습니다. 단 뭐가 가요? 오늘 간 것들. 뭐 몇 가지 일부 테마들이 그때그때의 그 이슈화가 되는 것들이 좀 움직여서 가겠지만 계속 드리는 말씀이 뭡니까? 앞으로 시장에서 가장 주도적으로 갈 수 있는 테마는 정치 테마밖에 없다. 대선 정책주 테마밖에 없다. 그래서 정책주 테마주들로 우선은 지금은 일단 포트 관리를 해야 되고 대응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들이 괜히 가요? 괜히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 아이비김영 같은 경우는 진작에 매수해놓고 지금 이제는 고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가 돌파 시도를 뭐 분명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갭자리를 매우로 내려오기가 힘들 것이다. 거의 내려오지 않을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여기 자리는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머리를 얻어맞을 수 있죠. 근데 추세상으로는 이 자리를 그냥 돌파를 시도를 하게 되면 이 추세 상단부를 가게 돼요. 그래서 거의 한 6,000원 부분까지 뚫고 올라가서 그냥 곧바로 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 자리에서 뭐 머리를 계속 땅땅땅땅 내일 얻어맞는다라면 우선은 round figure 자리는 5,000원 부분까지도 예상을, 조정에 대한 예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때 이거는 뭐 매수해야 되겠죠. 매수 타켓이죠. 이럴 때 매수 타켓인데 과연 이 자리를 주고 갈 것이냐 못 주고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못 주고 가면 어디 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가야 될 것이냐 하는 대응법들, 이런 것들을 좀 보고 그 기술적으로 대응을 좀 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일도 우선은 좀 지켜보는 전략으로 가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 대선 정책주들로 인해 가지고 종목들이 앞으로 지금 시장은 별반 가지 못하고 이렇게 좀 투덜투덜거리고 움직이겠지만, 지금은 대선 정책주들을 가지고 이제는 또 승부를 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하여튼 시장 너무 불량스러운 장이었지만은 그나마 코스닥을 좀 위안 삼아서 내일에 정말로 중요한 시장의 흐름을 한번 좀 보고, 내일 코스피가 과연 21선 돌파를 해주는 양봉을 뽑아주느냐 못 뽑아주느냐, 이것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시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